준비됐으면 들어가자. 오케이, 가시죠.
당신은 지난 일 년간 극장을 몇 차례 나가셨나요? 이 질문을 그대로 채널 내 설문으로 진행. 그 결과 팔십이 퍼센트의 사람들, 즉 대다수의 사람들은 지난 일 년간 연 오 회 이하로 극장을 찾았으며 이를 좀 더 세분화해 이 차 설문을 해보니 연간 극장을 단 한 번도 가지 않은 비율은 무려 삼십삼 퍼센트, 예상보다 꽤나 높은 수치였고 나아가 일 인당 극장 관람 횟수는 연평균 약 이 회로 추산. 이는 영화진흥위원회에서 집계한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일 인당 극장 관람 횟수 이 점 사 회와 비슷한 수치로 코로나 직전인 이천십구 년 관람 횟수인 사 점 삼칠 회와 비교하면 대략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 셈입니다. 또 이는 극장 매출로 봐도 확연히 드러나는데 대한민국 이천십구 년 박스오피스 매출은 십육억 사천백만 달러로 일 위 미국 백육억 오천칠백만 달러, 이 위 중국 팔십구억 육천사백만 달러, 삼 위 일본 십구억 이천만 달러에 이은 사 위였으며 또 이를 인구수로 나눠보면 단연 일 등, 세계에서 인구수 대비 가장 극장을 많이 찾는 국가였지만 이천이십사 년 매출은 팔억 칠천오백만 달러로 이천십구 년 대비 여전히 오십삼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약 절반 수준에 머물고 있으며 미국의 회복률 칠십삼 점 삼 퍼센트, 일본의 구십 점 육 퍼센트, 중국의 구십육 점 팔 퍼센트 등 다른 나라의 회복세에 비해 우리만 여전히 암울한 수준. 심지어 이천이십삼 년 대비해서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를 기록했고 나아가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아직까지 천만은커녕 오백만을 돌파한 영화도 없고 그나마 하얼빈이 사백구십일만, 야당 삼백이십삼만, 미키 세븐틴 삼백일만으로 단 세 편만이 삼백을 넘은 상황. 거기다 외화는 더더욱 처참. 캡틴 아메리카 브레이브 뉴 월드가 백육십오만으로 일 등, 그 다음 마인크래프트 무비 백삼십일만, 그리고 현재 상영 중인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까지 이 세 편만이 백만을 넘겼을 뿐이죠. 즉, 한국 사람들은 예전만큼 극장을 찾지 않는다는 것, 이미 한국 영화 시장의 암흑기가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한국 영화 시장 도대체 얼마나 심각한지, 또 왜 이런 암흑기가 도래했는지 이름하여 극장 영화들의 몰락 제일 부 한국 영화 지금 바로 뽀개보겠습니다.
이거 봐봐. 응?
천구백육십 년대 일 인당 영화 관람 횟수 육 회에 이르던 한국 영화 시장. 그 후 천구백칠십 년대 텔레비전이 대중화되고 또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브이티알, 그러니까 비디오 시장이 확산됨에 따라 일 인당 극장 관람 횟수는 약 일 회 남짓한 수치로 떨어지게 되죠. 그러다 이천 년대 들어 멀티플렉스 영화관이 새롭게 도입, 극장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지며 연간 관람 횟수는 다시 삼 회로 늘었고 이천십이 년 이후로는 연간 사 회를 넘어섰죠. 그리고 관객이 늘어난 만큼 이천삼 년 천백팔만을 기록하며 최초 천만을 돌파한 영화 실미도를 시작으로
비겁한 변명입니다.
이천사 년 태극기 휘날리며 천백칠십사만,
이러다 둘 다 죽어! 말도 안 돼요! 내 말 들어!
이천오 년 왕의 남자 천이백삼십만,
그러는 니년은 뭐가 되고프냐?
나야! 두말할 것 없이 광대!
이천육 년 괴물 천삼백일만, 이천구 년 해운대 천백사십오만, 이천십이 년 도둑들 천이백구십팔만,
Good shot. 장판호 많이 늘었네.
오빠가 쏜 거다.
우리 장판호는 언제 한번 써보나. 가자!
광의 왕이 된 남자 천이백삼십이만,
자, 엿드시오. 도승지 퇴청하신단다.
이천십삼 년 칠 번 방의 선물 천이백팔십일만,
아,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변호인 천백삼십칠만,
대한민국 헌법 제일조 이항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란 국민입니다.
이천십사 년 명량 천칠백육십만,
모두 엎드려라!
국제시장 천사백이십육만,
내 동생 막순아, 막순아.
이천십오 년 암살 천이백칠십만,
천구백십일 년 경성에서 테라우치 총독 암살 때 총 맞은 자리입니다. 구멍이 두 개지요.
베테랑 천삼백사십일만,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이천십육 년 부산행 천백오십육만, 이천십칠 년 택시운전사 천이백십팔만,
아빠가 손님을 두고 왔어.
신과 함께 죄와 벌 천사백사십일만,
벌을 받겠습니다. 어떤 벌도 받을 테니 마지막으로 어머니를 한 번만 보게 해주십시오.
이천십팔 년 신과 함께 인과연 천이백이십칠만, 이천십구 년 극한직업 천육백이십육만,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예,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기생충 천삼십일만까지.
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최고 천칠백육십만을 기록하는 등 이천십이 년 이후로는 매해 끊임없이 천만 관객을 달성했고, 이후 이천이십이 년 범죄도시 이 천이백육십구만,
너 납치된 거야.
이천이십삼 년 범죄도시 쓰리 천육십팔만,
오늘 어떻게 스텝 한번 밟아? 어우!
오빠, 하지마! 선수가 일반인 때리면 안 돼!
아이씨.
서울의 봄 천삼백십이만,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이천이십사 년 파묘 천백구십일만, 범죄도시 사 천백오십만까지.
아, 그럼 이 새는 뭡니까?
뭐 짭새지.
거리두기 때문에 극장을 많이 찾지 않았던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을 제외하면 다시 천만 영화가 나왔고, 따라서 영화 시장은 회복세로 접어든 것으로 보였습니다.
뭐, 요 냄새? 어, 이 쫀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딱 걸렸네.
많은 앞서 언급했듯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천만은커녕 오백만을 넘긴 영화도 없고, 극장 매출 역시나 전년 대비 같은 기간 사십육 점 팔 퍼센트 감소, 특히 한국 영화 매출은 팔십 점 사 퍼센트 감소, 극장 관객 또한 칠십구 점 구 퍼센트 감소하며 이 같은 수치는 코로나 직후보다 더 암울하다 할 수 있으며, 물론 후반기에 개봉할 박찬욱 감독의 신작 어쩔 수가 없다가 이병헌과 손예진을 앞세워 큰 흥행을 이끌 것으로 보이지만 천만 달성은 결코 쉽지 않아 보이며, 또 비록 어쩔 수가 없다가 천만을 넘긴다 해도 한국 영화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암흑기에 접어들었다 할 수 있죠. 그럼 왜 천만 영화가 중요한 것이며 또 왜 천만 영화가 사라진 것일까요? 이천이십사 년 전체 영화 개봉 편수는 천삼백사십사 편이었고, 이중 실질 개봉 편수, 그러니까 연간 상영회차 사십 회 이상인 영화는 총 오백사십칠 편, 이중 한국 영화는 이백이십이 편이었고, 또 이 중에서 제작비 삼십억 이상이 투입된 상업영화, 즉 우리가 극장에서 쉽게 접하게 되는 대표 영화들은 총 서른일곱 편으로, 이 서른일곱 편의 평균 순 제작비는 구십삼 점 팔억 원, 평균 마케팅 비용은 이십일 점 삼억 원, 따라서 한국 상업영화의 평균 제작비는 백십오 점 일억 원이라는 계산이 나오죠. 그럼 제작사가 손익분기점을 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관객을 모아야 할까요? 우리나라의 평균 관람요금은 이천이십 년 팔천오백칠십사 원 이후 꾸준히 올라 이천이십이 년 만 이백팔십오 원으로 피크를 찍은 후 이천이십사 년에는 구천칠백이 원을 기록. 여기서 관람요금의 절반은 극장이 가져가고 나머지 절반만을 제작사가 가져가기에 제작사 입장에서는 일 인당 객단가는 사천팔백오십일 원이 되며, 따라서 백십오 점 일억 원이라는 손익분기점을 넘기 위해선 최소 관객 이백사십칠만 명을 동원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의 경우 파묘, 범죄도시 사, 베테랑 투 이 세 편이 전체 영화 매출의 사분의 일을 차지할 만큼 대박이 났고, 그 다음 파일럿과 소방관 탈주 등이 중박, 그 외 나머지 영화들은 흥행하지 못했는데, 그러니까 서른일곱 편의 상업영화 중 손익분기점을 넘긴 영화는 단 열 편, 그 중에서 큰 수익을 낸 대박 영화는 세 편, 중박도 세 편, 적자를 겨우 면한 영화가 네 편, 나머지 스물일곱 편은 손익분기점도 넘지 못하고 망했으며 심지어 이 중에서 수익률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상, 즉 폭망한 영화가 무려 열세 편이나 되는 등 성공한 영화보다 망한 영화가 훨씬 더 많았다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상황이 안 좋아!
물론 영화가 꼭 성공하리란 보장도 없고 또 이처럼 망한 영화들이 많아도 천만 영화들이 나와준다면 제작사도 큰 수익을 얻고 그걸 다시 영화에 재투자하며 이런 영화를 흔히 텐트를 떠받치고 있다 해서 tentpole movie라 하는데, 헌데 올해는 정말 심각한 게 흥행 일 위의 하얼빈의 경우 제작비 삼백억을 투입해 천만 관객을 노렸지만 최소 손익분기점 오백만에도 못 미치는 사백구십만을 기록하며 적자. 다음 흥행 이 위 야당의 경우 제작비 백삼십억에 현재까지 관객 수는 약 삼백이십삼만 명이고 최종 삼백오십만에서 사백만 사이에 그칠 것으로 보이기에 손익분기점인 이백오십만 명은 넘겼지만 극장 수익만으로는 대략 오십억 원 내외의 약수익을 거둘 것으로 보이죠.
박자 잘 맞출 자신 있어?
그냥 내 방식대로 갑니다.
그러니까 tentpole movie들이 영화계를 지탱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거기다 기대를 모았던 미키 세븐틴도 삼백일만을 동원했지만 적자, 히트맨투도 이백오십만 명에 그치며 손익분기점 턱걸이, 승부 이백십사만으로 적자, 검은 수녀들도 백육십칠만으로 적자, 즉 백만 관객을 넘긴 영화도 이게 전부이지만 그마저 야당과 히트맨투를 제외하며 모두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관객들은 극장을 찾지 않는 것일까요? 왜 우리는 영화를 외면하는 것일까요?
어, 이런 일이 있는데 왜 얘기를 안 하냐고. 내가 진짜 병신 찐따 같아서 그래? 어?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오티티의 발달 및 확산, 여기에 만원 중반대로 높아진 극장 비용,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와 개인주의의 확산, 네, 속된 말로 그돈씨, 극장 한번 갈 돈이면 집에서 편하게 누워서 온 가족이 수십 편의 영화와 드라마를 볼 수 있고, 거기다 요즘은 한두 달만 지나면 극장 개봉작도 금방 오티티에 뜨는데 굳이 극장을 찾아 불편하게 영화를 볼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 해서 이런 외적 요인들이 극장을 가지 않게 된 결정적인 원인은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극장을 찾지 않는 이유, 그건 바로 볼만한 영화 자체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국 영화들의 질적 하락, 요즘 영화들은 하나같이 웃기지도 감동적이지도 날카롭지도 않으며 그저 시시껄렁한 농담 따먹기에 장르도 범죄 스릴러나 정치 사극 아니면 액션 호러에만 치중, 더 이상 새로움도 이전에 보지 못한 색다른 재미나 감동도 없는 그나물의 그 밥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쩌다 한국 영화들은 노잼이 되었을까요?
구조적으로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영화 내적으로 보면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식상하고 엉성한 각본. 단적인 예로 봉준호 감독의 이천십구 년 기생충을 보면 계급 간의 갈등이란 주제로 한 가족이 마치 기생충처럼 부잣집에 들러붙는 과정을 재미있게 묘사, 자칫 민감한 주제에 위트를 넣어 웃음을 자아냈고,
경애하는 최고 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오늘 그들의 악랄하고 저급한 도발에 대해서 경악과 분노를 금치 못하시었다.
그러면서도 충격적인 장면과 뻔하지 않은 결말로 한국을 넘어 세계를 휩쓸었죠. 그리고 큰 기대를 모은 미키 세븐틴, 제작비가 무려 일억 천팔백만 달러, 한화 약 천칠백억이 투입된 역대급 대작이었지만 복제 인간을 중심에 둔 인권을 다루다 급 계급 간의 갈등 문제로 넘어가고 또 급 종족 간의 대립과 공전 이야기로 마무리 짓는 소위 이것도 저것도 아닌 짬뽕식 전개로 메이저 감독의 마이너한 작품, 상당 부분 엉성하고 소란스럽고 과하게 교훈적, 열등한 모방작이다 등등 해외 언론들은 대부분 혹평이 많았고, 그 결과 제작비 일억 천팔백만 달러 대비 월드박스 오피스 성적 일억 삼천백만 달러, 홍보비 최소 오천만 달러라 봐도 적자 규모는 대략 마이너스 일억 달러 이상, 한화 약 천사백억 원으로 제작비가 컸던 만큼 손실금액도 한국 영화 사상 역대급이었으며, 또 전작 기생충이 약 천만 달러 제작비로 월드박스 오피스 이억 육천이백만 달러 흥행, 한국 영화 역대 일 위를 찍은 것과 비교 너무나 극명한 차이였고, 이는 마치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의 영화계 현실을 반영하는 듯한 결과였죠. 또 비단 미키 세븐틴뿐만 아니라 비장함은 있었으나 스토리가 지루했던 하얼빈, 일 편보다 그닥 나은 게 없는 스토리 재탕 히트맨 투, 검은 사제들이 되길 원했지만 수면제가 된 검은 수녀들, 총체적 난국 플러스 또동석 거룩한 밤 데몬헌터스 등등 백오십억 이상 투입된 간판 영화들의 각본은 그야말로 노잼. 그나마 야당이나 승부가 신선한 소재와 괜찮은 스토리로 어느 정도 완성도를 보였을 뿐 꼭 극장을 가서 봐야 하는 영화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이는 현재 헐리우드 영화도 마찬가지, 아니 헐리우드 영화는 좀 더 암울하다 할 수 있는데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어지는 이 부에서 뽀개보도록 하며, 그럼 여기까지 머프무비였습니다.
이거 봐, 자네 같은 염쟁이들은 어, 죄다 상조회사에 팔려가고 어, 우리같이 땅 파먹고 사는 이 지간놈들은 다 죄다 공사판 기웃거리고 음. 이제 끝물이야. 어? 라스트 스탠딩.